총 한 번 잡아보지 못했다던 어린 청년들, 갑자기 휘말려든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누군가는 포로가 됐고 누군가는 살아남았지만 이 많은 청년들은 호구경영이 돼서 이곳에 잠들어 있습니다. 이 청년 임상재의 전선일기는 100일간의 기록으로 끝을 맺습니다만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군과 유엔군이 38선을 넘어 평양과 청천강까지 북진했지만 중공군이 개입하면서 또다시 후퇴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날 때까지 전선에서는 뺏고 뺏기며 밀고 밀리는 전투가 계속되고 또 수많은 사연들을 남겼습니다.
중공군의 개입으로 국군과 유엔군은 후퇴하기 시작했다. 38선을 내주고 서울도 다시 빼앗겼다. 그리고 또다시 북진. 이때부터 38선을 사이에 두고 고지마다 치열한 공방전이 전개됐다. 금화지구 전투 역시 이 시기에 벌어진 고지 쟁탈전 중 하나다. 국군 5개 사단과 중공군 12개 사단이 접전을 벌였던 금화지구 전투는 백마고지 전투와 함께 가장 치열했던 격전지로 손꼽힌다. 대전광역시 중구. 이곳에서 금화지구 전투의 생존자인 올해 82세 김영환 씨를 만났다.
제가 기관총 사수인데 탄약수는 부상당해.
세월이 흘렀지만 그에게 전투 현장은 여전히 생생한 현실처럼 떠오른다.
그때 기관총 사수였어요. 또 옆에 부사수가 있었고 또 탄야수가 있었고 세 사람이 이 칠부능선 산이 이렇게 있으면은 칠부능선에 거기 배치됐어요. 세 사람 앞에 전면에 중공군은 한 200명, 300명씩 기어서 올라오고 있는데
1951년부터 휴전이 될 때까지 하루에도 서너 번씩 고지의 주인이 바뀌는 교착전이 이어졌다. 고지는 전사자들로 또 다른 산을 이루었다.
고지 하나를 놓두고 며칠은 또 중공군이 뺐고 또 며칠은 우리 육군이 뺐고 또 거기에서 죽은 사람이 얼마입니까? 지금 골짜기 골짜기 죽어서 시체도 못 찾는 것이 수두룩해요. 그게요.
죽음의 고지에서 고사일생으로 살아난 김영환 씨. 60년이 흘렀지만 그의 몸에는 처절했던 전투의 상처가 고스란히 남아있다.
옆에 꽝 소리, 폭탄 소리가 나더니만 우리 파편 맞아서 옆에 부사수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아카데만 여기 보니까 구멍이 났어요. 벌써 옷에서 피가 막 나오고. 그러고 보니까 조금 있으면 그 사람이 숨지더라고요. 또 이 부사수도 또 부상당했지. 저도 부상당했지.
전우는 눈앞에서 숨을 거두고 김영환 씨 역시 큰 부상을 당했던 것. 참전 60년 만에 뒤늦게 받은 무공훈장이 당시의 아픈 기억을 위로해준다.
생사고락으로 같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 같이 죽었으니까 나는 살았다 이거예요. 그걸 생각만 해도 그때 참 공로보다도 내가 살은 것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김영환 씨는 자손들과 다복하게 살고 있지만 치열했던 고지전에서는 살아남은 이보다 살아남지 못한 이들이 훨씬 많다. 전쟁을 기억하는 또 다른 한 사람, 올해 68의 윤석조 씨를 만났다.
난 넘겨줬다가 이거를 받아서는 우리 아버님으로 알고 성산에다 모셨는데 몇 년 전에는 계속 여기다 또 오고
6.25 당시 6살이었던 윤석조 씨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 그가 가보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있던 한 장의 편지를 꺼냈다. 금화 전투에서 전사한 아버지가 남긴 편지였다.
편지. 아버님이 이게 지금 6.25 때 전선에서 집으로 다 붙인 편지입니다. 이게 하도 이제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윤석조 씨의 아버지 고 윤상보 소위는 1951년 6월 전사했다. 전선으로 떠났던 28살의 청년은 한 줌의 유해가 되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다.
근데 그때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가 멀쩡하던 내가 그 6월 한번 하면서 코피 돌았어요. 그때. 제가 코피가 막 난다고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방구가 들었다고 그러면서 이제 등을 두들기면서 기억이 있습니다.
유골로나마 돌아온 아버지를 끌어안던 순간이 떠오르자 북받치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아들.
3년.
그가 꼭 붙잡고 있는 또 다른 기억은 바로 생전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다.
전투 중에 북진에서 올라가면서 제 고향이 경기도 용인인데 잠깐 그 소대원들하고 우리 집에 들어와서 우리 그 집에 우물이 그 집 뒤에 있었습니다. 그 우물가에들 모여 앉아가지고 물 퍼마시면서 그 어머니가 끓여준 국수 한 번씩 먹고 이제 가신 기억이 있습니다. 보병 제1692부대 야전 우체국.
윤상보 소위가 남긴 유일한 친필 편지.
대한민국의 승리의 날이 찾아온다는 나는 흘러가는 세월은 사이가 그 무서운 추위도 어느덧 사라지고 따뜻한 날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그 편지를 읽고 또 읽었다. 아버지의 빈자리가 느껴질 때마다 그 속에 담긴 애틋한 마음을 떠올렸다.
그간 어머님께 없어 귀체 안녕하시며 아이들도 충실하옵니까? 그리고 대소가택이 다 안녕들 하시옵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지금은 당연대의 한 장교로서 나의 힘껏, 나의 성의껏 대한민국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말씀을 드리고 싶사오나 시간이 부자유하여 이만 끝내겠사오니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내내 안녕히 계시다는 소식 알려주시기 바라나이다.
윤상보 소위가 전사한 금화지구를 찾은 아들 윤석조 씨. 금화지구 전투 생존자인 김영환 씨가 함께했다. 아버지의 흔적을 찾는 아들과 참전용사의 동행이었다.
차가 뭐, 그 개울이건네.
이 개울은 맞는데
이제, 예, 정비만 이제 됐을 뿐이지. 거기 없어. 이제 지금
배남이고 총, 그 시기 우리는 기관총이라 삼각대는 따로 짊어지고 또 분해해가지고 짊어지고 다녔어요. 엄청 무겁거든, 거기.
이렇게지. 근데 지금 이제 많이 변했죠. 그죠? 이제 이렇게 이제 하천도 정비를 많이 해놨고.
예. 기관총이
현재 강원도 철원군 김화읍에서 북한 지역으로 이어지는 저격능선은 금화지구 전투가 발발한 곳이다.
산이 포위가 되고 나니까 오도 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 자꾸 접히 들어오거든요. 오만 가지고 고기 잡듯이 개들이 말이야. 자꾸 고지를 사방에서 접히 들어오니까 꼼짝 달싹 못하고 그대로 죽는 거예요. 또 폭격까지 폭탄 때리지. 꼼짝
절박했던 상황.
이게 선생님한테
아버지는 전사했지만 또 다른 용사는 무사히 살아남아 그 당시를 증언하고 있다.
포위가 되고 나니까 오도 가도 못하는 거예요.
윤석조 씨는 만감이 교차한다.
그래 자꾸.
우리 아버지가 이 지역에서 전투하시나 이제 그 전사하다 생각이 드니까 좀 가슴이 아프고 좀 감개가 무량합니다. 또 이렇게 또 이런 분을 또 찾아뵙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그렇습니다. 예.
총탄이 빗발치는 전투 현장에서도 가족 걱정을 놓지 않았던 아버지. 아들은 이곳에서 60여 년 전 아버지를 다시 만난다.